이번 이라크 원정은 못 갔습니다.
왜냐면
끝났어, 끝.
와! 야, 역시!
김진규. 그리고 냉정하게 홍명보 감독 체제로 월드컵을 갈 거예요. 규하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축구를 여행하는 규태입니다. 지금 시간은 1시 57분. 이제 오늘 월드컵 진출을 앞두고 이제 이라크와의 9차전 경기인데, 9번째 경기인데, 오늘 경기가 이제 현충일 새벽 3시에 열려요. 그래서 든든한 아군들을 불렀습니다.
너무 보고 싶었어요.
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몰라서 이런 것도 좀 했거든요.
네.
좀 이따 잘까봐. <laughs> 네네네.
준비를 좀 많이 했네.
너무 졸리거든요. 왜 축구는 새벽에 하는 걸까요?
네.
토트넘도 시작부터 너무 졸리네요.
니하오마.
웰컴.
어디서 봐요? 여기서 봐?
네, 들어가시면 됩니다.
오, 뭐야?
아, 오빠. 야, 오빠 저 표정을 찍어줘. 저 진짜 찐으로 실망하죠, 표정.
근데 미안한데 예측을 했어.
알고 있어. 이 시간에 누가 와.
아, 나 좀 집에 가도 돼?
미녀 게스트 나야. 우리 같이 그 응원하려는 그 순수한 마음으로 모인 거잖아.
우리 오늘 이라크전 오늘 꼭 이겨야 돼. 그래.
왜 이라크 분을 섭외했어?
아살라무 알라이쿰.
왜 이라크 분을 섭외했어?
아살라무 알라이쿰. 자, 우리 또 카타르의 영웅 두 분을 모셨습니다.
하하하, 너무 재밌겠다.
카타르의 영웅 두 분 모셨고요. 지금 몇 시야?
안녕하십니까.
아, 이 시간에 국대축구 오랜만에 본다. 2시 47분.
안녕하세요. 토트넘 공식 계정에 영상 올라온 차원장입니다.
네, 스포츠캐스터 이성준입니다.
오, 되게 담백하게 가시네요.
<laughs>
이제 저랑 우정 누나 같은 경우는 사실 이번 3차 예선 때 있었던 모든 원정 경기 웬만하면 다 참석.
다 갔어요.
나는 2차 예선도 다 갔어. 저는 2차 예선부터 해가지고 대한민국이 이번 북중미 월드컵의 여정에 있어서 모든 원정 경기를 다 갔거든요.
와, 멋있다.
태국, 싱가폴, 요르단, 쿠웨이트, 오만 다 갔었는데 이번 이라크 원정은 못 갔습니다.
5만. 왜냐면 저 진지하게 갈라 그랬거든요. 이라크 한번 가면 미국을 못 간다 그래가지고 내년에 또 월드컵 가야 되잖아요.
아니, 그리고 애초에 여행 금지 국가가 2007년도부터 있다고 들었는데.
못 가.
아, 검색하고 왔네.
검색하고 역시 담백하네.
아, 오늘 또 라디오에서 그 소식을 전했기 때문에.
맞아, 맞아. 이라크가 우리나라 이제 외교부가 선정한 여행 금지 국가.
검정색이야. 지도를 보면. <laughs>
아, 근데 여행 유튜버라면 국경을 넘는 과정을 좀 찍고 <laughs> 약간 철창 밑으로 들어가가지고 가서 이제
했어야지.
그래서 내가 아무래도 월드컵도 있었고 아시안컵도 있었고 이러다 보니까 내가 아랍 쪽 좀 팬들이 있단 말이야.
Yes.
아랍 팔로워들이 있단 말이야.
팬.
왜 안 오니?
Yes, yes.
이라크 팬들이 왜 나 안 오냐?
나도 하나 왔어. 너 이라크 안 오냐고.
왜 안 오냐?
네.
좀 아쉬워. 그래서 이번이 마지막 원정인데 결국 이라크 원정을 못 가게 돼서.
뭐 맞아요. 다른 나라에서 할 줄 알았는데.
아쉽지. 개인적으로 곤룡포 입고 또 그 나라 가서 또 원정 팬으로서 응원을 해야 그게 또 곤룡포좌로서 응원의 아이콘 모습을 보여주는 건데 그거 못해서 좀 아쉽게 됐고, 그래서 좀 아쉬움을 달래고자 이제 집에서
네, 새벽 3시에.
이번에 좀 스폰서십이 있어요. 이번에 사카 스포츠에서 또
야, 이건 뭐예요?
아니, 이거 포장을 보여드려야 돼. 너무 예뻐.
보내주셨는데 유니폼 보내주신다 했거든? 근데 패키지가 너무 예쁘게 왔어.
오,
한우 스타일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야, 무슨 보자기로 이렇게 싸서 주셨냐?
너무 이렇게 은밀하게 까는 거 아니야?
이 위에서 까야지 마.
위에서 까야지.
아, 그래. 아니, 안 잡힐까봐. 오!
와, 오, 나이키다.
야, 벌써 예쁘다. 벌써 예뻐. 오!
오,
우와.
와!
name card도.
와, 근데 진짜 멋있다.
와, 디어 규태씨.
규태씨.
사카. 참고로 이 유니폼은 이번에 여자 국가대표팀 새로운 유니폼이 나왔다고 했는데 그 유니폼입니다.
파랑색?
이게 홈, 어웨이 둘 다.
빨간색, 파란색.
어.
그래서 근데 이번에 사카에서 이 나이키와 같이 말씀을 나눠서 이런 식으로 좀 패키지를 새로 만들었대요.
패키징을.
오.
그래서 앞에는 홈, 뒤에는 이제 어웨이. 그래서 요거를 빼면
요.
와, 되게 쨍한데?
색감이 여자 사이즈인가요?
응. 그러니까 여자 국가대표팀의 mens용으로 나온 거야. 이게 원래 예전에는 우먼 대표팀이 그냥 womens만 나왔거든?
아, 네.
근데 재작년부터 2023년부터 이제 여자 국가대표팀 디자인을 따로 했고 그거를 이제 남자용으로도 팔더라고.
아, 진짜로?
이게 이제 홈이고
여기 문양이 있네.
소매 이게 하이라이트죠?
소매 이게 있네.
팔 부분에.
그리고 이게 어웨이인데 이게 조금 호불호가 갈리더라고, 이 어웨이가. 근데 우리나라가 사실 어웨이에 이런 색깔을 도입을 했던 적이 없었어가지고 이것도 예쁘다. 이것도 예쁘고.
이거 딱 내 건데? 야, 퍼스널 컬러가 내가 또 이제 쿨 톤이어가지고.
<laughs> 뭔데요, personal color? <laughs>
아, 일단 좋아 보여서 쿨로 하겠습니다.
쿨.
아무쪼록 이제 사카에서 이렇게 또 예쁘게 패킹해가지고 이번 여자 국가대표팀 유니폼 홈이랑 어웨이 둘 다 보내주셨는데 이제 요거 유니폼 입고 내년 아시안컵 출전한다고 합니다.
야.
여자.
그래서 이번 A매치가 사실 오늘 이라크전, 뭐 다음 주 쿠웨이트전도 있지만 이번 6월에 남자 국가대표팀뿐만 아니라 지난주에도 이제 인천에 있는 럭비 경기장이랑 이번 주 월요일에도 용인 미르스타디움에서 여자 국가대표팀 콜롬비아랑 2연전 했거든요.
여자.
우리 여자 국가대표팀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예쁜 여자 국가대표팀 유니폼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또 만약에 구매하실 거면은 딴 데 가지 마시고 사카에서 해주시기
만관부. 사카에서 해주세요.
사카는 동대문만 있나요?
바랍니다. 오프라인은 동대문에 있고 온라인은 이제 또 사카닷컴.
너 이거 입어.
아니, 나 빨간색 입게. 우리 다 빨강이니까. 자, 우리 또 승준이 형 배고프다 해가지고 제가 피자도 사고, 자, 피자와 함께 전반전 시작합니다.
나이스! Let's go!
야, 저 6만 명이 넘는 저 이라크 사람들이 어떻게 한국인은 0명 이럴 수가 있나?
한국인 진짜 한 명도 없을 거야.
진짜 한 명도 없대?
0명.
명 산대, 700명.
아, 아니다. 죄송합니다. 아까 정몽규 회장님이 모습을 보셨기 때문에.
정몽규 회장 왔어?
한 명.
네, 가셨습니다.
와.
그래 0명은 아닙니다. 일당 100의 또 응원을 기대하면서 정몽규 회장님의 야, 곤룡포 빌려드릴 걸 그랬다.
회장님이? 가는 거 별로 걱정 안 하나 보다.
아, 회장님한테?
회장님. 그럼.
와.
와!
아, 맞다. 생각해보니까 지금 국가대표잖아.
응.
아, 내가 광주FC 사랑하지만 지금은 좀 이거 인테리어를
태극기 걸어, 태극기.
좀 바꿀게. 이렇게 하면 딱이다, 그죠?
멋있다.
엄청 잘하는 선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 FC 서울에서 잠깐 뛰었었던 술라카라는 중앙 수비수가 또 있고, 스트라이커가 프리미어리그 입스위치 타운일 거야 아마. 거기에서 있다가 스토크시티 임대왔던 친구, 배준호 팀 동료.
지금?
지난 시즌, 직전 시즌.
뭔가 좀 어수선해요.
네.
경기 초반 지금 12분을 지나가고 있는데 양팀 모두 어수선합니다. 패스도 안 되고.
더울 것 같아.
저희가 지금 현지 시각으로 밤 9시가 넘는데 35도가 넘는다고 합니다.
와, 근데 내가 또 4월 말에 사우디아라비아에 갔다 왔잖아.
죽어.
밤 10시에 런닝을 뛰러 나갔거든? 밤 10시가 35도긴 했어.
저기서 스프린트 하면 진짜 힘들긴 하겠다.
진짜 한 5분 뛰는 순간부터 이미 땀샘 다, 땀구멍 다 열려.
땀이 줄줄 나?
와우!
오, 야, 진짜 위험했다.
야,
진짜 위험했어.
저거 눈 다치면 어떡하려고.
아니 스터드를 쪽으로 하는데 퇴장 아니야?
VAR checking한다. 아,
이거는 진짜 퇴장이다.
이건 무조건 퇴장이야.
야, 집에 가라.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그럼요.
아니야, 아니고.
아니야. 그럼 나이스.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야, 상대 스트라이커 전반 25분 만에 퇴장.
근데 참 신기한 게 뭔 줄 알아?
뭐?
내가 아까 조심해야 된다고 했던 그 입스위치 케야.
그 사람이야?
야, 근데 쟤네는 진짜 <laughs> 반대로 생각하면 <laughs> 무조건 이겨야 되는 경기에서 최전방
조심해. 응.
제일 나갔어.
스트라이커가 저짓해서 나간 거야.
그리고 제일 에이스가
중국 사람이랑 나면 안
이강인 왼발
없다!
돼!
됐다 골!
끝났어.
와!
와.
와, 이번에 이재성 선수인데. 아, 진짜 잘 돌려놨는데.
아, 잘 딸렸는데.
서령 올라가고 왼발 이강인 왼발 됐다 골!
하고 이강인 끝났어. 끝났어. 끝. 와.
골대?
골대.
아,
씨.
네.
진짜 강인존이었는데 방금.
진짜 제대로 사는데.
나는 사실 차기도 전에 끝났다고 생각했어.
진짜 근데 와, 나도 끝났다고 지금 바로 골이라고 일어났잖아. 야, 골대 두 번 전반전에.
아.
여기 모르면 최대 128만원 손해! 아정당은 지원금 설치 당일 즉시 입금! 약정 끝날 때마다 받을 수 있어요. 법이 정해둔 지원금 당연히 챙기셔야죠. 심지어 이제 카드까지 최대 혜택 받고 800종 이상 한 번에 비교돼요. 전국 가입자 수 1위 아정당! 가장 많은 가입수당으로 최대 현금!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다면 차액의 120% 보상! 24시간 무료 상담, 초고속 설치까지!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하는 보장이사도 있어요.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이사 청소, 카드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Let's go 김진규.
자, 박용우 나가고 김진규 들어왔습니다.
이제 슬슬 공격수 교체해야 된다고 봅니다.
아주 상태.
이제 전술적인 변화를 가져가야 되는 타이밍 한 60분 정도에 바꾸지 않을까.
자, 이명보 감독. 우리 이명보 감독은 여기서 어떤 선택이 될 겁니까?
이명.
아, 저였으면 일단 오세훈 선수 무조건 바꿉니다. 오현규 선수로 바꿔야죠. 저 자리는. 저 같으면 솔직히 진짜 솔직하게 말하면 이강인 선수 빼고 전세진 넣습니다.
전진우.
전진우 선수가 이번 시즌 엄청 직선적인 움직임으로 K리그 득점 1위잖아요. 전 그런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차라리. 됐다. 여기서 하나 해야 돼. 바로 올려.
그렇지.
제발.
끝! 와, 왜 뒤에 아무도 없어?
아!
왜 다 박스로만 갔어?
<laughs>
그러니까 나는 근데 이것도 좀 전술적인 문제라고 보는 게 설영우 선수가 크로스를 올릴 때 사실 뒤쪽으로 cutback식으로 내줬잖아.
아쉽다.
선수들도 들어갈 때 누구는 박스 안에 들어가고 누구는 박스 뒤쪽에서 좀 대기하고 이렇게 이게 분배가 돼 있어야 되는데 지금 다 박스 안에만 들어가 있으니까 이게 이 전술적 지시가 없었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
누군 뒤로 가고.
설영우?
어?
설영우?
어?
설영우?
어?
Cutback 됐다. 골!
됐다. 강인.
네! 골이다!
끝났어. 끝났어. 이건 골이야.
골!
끝.
야, 역시!
김진규.
와, 김진규. 와, 김진규 터치한 다음에 수비 몸 날리는 거 보고 비어있는 골문 오른쪽으로 정확하게. 야, 침착 그 자체.
그러니까. 오!
와, 전진우 나오네.
<laughs> 오, 대박.
전진우 good.
귀한 장면 많이 보네.
오늘 승준이 형의 원픽이었던 전진우.
<laughs>
아, 저는 저런 새 얼굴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와!
와!
야!
황인범
쉣!
골이다.
진우야, 진우야. 그렇지, 끝.
전진우 어시스트 골.
됐다.
와, 전진우 어시스트. 와, 미쳤다. 와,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거 황인범이 다 했다.
두 명 압박을 저렇게 벗긴다고?
아, 이거 직관 갔으면 재밌었겠다.
그러니까 오현규랑 그 경기 전에 전진우 형이랑 진우 형이랑 같이 뽑혀서 너무 좋다고 하더라고.
이거 하자고 했나? <laughs>
둘 다 그리고 둘이 같이 수원 삼성 있었잖아.
형이야?
응.
벌써?
아, 2대0.
자, 대한민국 11회 연속 월드컵 본선에 진출합니다.
축하합니다. 제가 또 월드컵 옷 입고 왔거든요. 제가 또
자, 우리 다 같이 그 태극마크에 뽀뽀 한번 할까요? 하나, 둘, 셋.
가자!
11회
북중미 월드컵.
가자, 북중미!
북중미.
자, 2026 북중미 월드컵 3차 예선 9차전 이라크의 원정 경기 2대0 깔끔하게 승리하며 11회 연속 월드컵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가장 좀 눈에 띄었던 선수 한 명씩 얘기해볼까요?
MOM은 저는 무조건 황인범이죠.
무조건 황인범.
네. 득점은 김진규 선수가 해줬고 그리고 오현규 선수가 해줬지만 황인범 선수가 오늘 공수에서 정말
미친 활약을 보여줬고
황인범 선수가 오늘 경기 진짜 제일 잘한 것 같은데요? 진심으로?
진짜
그리고 사실 여론적인 측면에서 홍명보 감독이 좋은 평을 사실 받는 건 아니잖아. 그냥 딱 이 경기만 놓고 봤을 땐 어쨌든 교체 투입한 김진규 골 넣었지, 교체 투입한 전진우 어시, 오현규도 교체 투입.
했다. 오현규 골 넣고.
그러니까 결국 공격 포인트를 만들어낸 모든 선수들이 전부 다 이제 교체 투입한 선수다 보니까 이거는 사실 이번 경기만 놓고 봤을 때 홍명보 감독의 용병술이 성공했다.
그렇지만 하지만 우리가 생각해야 될 점은 전반 20분 때 상대 공격수, 최전방 공격수가 퇴장을 당해서 10대 11로
하지만
그러니까 10대 11 치고는 점수 차가 크지 않았다.
싸웠음에도 불구하고 그렇죠. 약간 답답했다.
응.
솔직히 말해서.
솔직히 70분 넘어서 한 골 들어간 거니까 첫 번째 골이.
그리고 10대 11 같지도 않았어. 느낌 체감상으로는 그냥 풀전력 같아.
보통 우리나라가 이런 상황에서 특히 팔레스타인 원정 때도 그랬고 약간 애매모호한 상황 속에서 사실 결과를 못 챙기는 경우들도 있었잖아.
많아, 많아.
무승부하면서. 근데 어쨌든 오늘은 무실점에 2대0 깔끔한 승리하면서 그래서 3점 챙겼다.
2대0. 본선 진출 확정했다.
직관의 아이콘들이기 때문에 알잖아요. 중동 원정 얼마나
아,
아, 빡세
어려운지.
쉽지 않아요.
빡세 빡세 빡세요. 그리고 냉정하게 홍명보 감독 체제로 월드컵을 갈 거예요. 변화는 없을 거야.
네.
솔직히.
지금 누굴 구해?
솔직히 대안도 없고 이미 홍명보 감독 체제로 최종 예선 시작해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어떻게 바꿔? 어차피 감독님도 안 바뀌고 그대로 갈 거 그냥 잘했으면 좋겠어. 뭐 믿어주는 느낌보다는 그냥 잘했으면 좋겠어.
너 아니고?
제발. 내가 느꼈을 때 요즘 축구 팬들은 예전이랑 좀 달라. 예전에는 결과만 보고 막 화도 내고 했는데 요즘은 과정을 좀 많이 보는 것 같아.
너 맞아. 저도 돼. 네. 죽기 살기로 뛰어야 돼. 대신 저도 돼.
이라크 원정 너무 고생 많으셨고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거 경기 끝나자마자 바로 한국 전세기 타고 귀국한다고 알고
맞아요.
그러니까 조심히.
있거든요. 그래서 안전하게
네.
혹시.
복귀하고 그리고 아마 복귀하자마자 하루 휴식 시간이 있는 거로 들었는데 푹 쉬고 또 이제 다음 경기 쿠웨이트전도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쉬고.
아무쪼록 사카 감사드리고 여러분 쿠웨이트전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쉽게도 쿠웨이트전 못 가긴 하지만 우정 타고 갈 거고 또 갈 거니까 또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영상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댓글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요. 자, 그러면 같이 마무리할까요? 하나, 둘, 셋. 큐바.